네, 안녕하세요. 주식 최쌤입니다. 10월 18일 시장 분석 및 관심 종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코스피와 다르게 코스닥은 하락을 했는데요. 계속해서 지지를 기다려야 되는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확실한 지지 라인이, 지지 자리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잘 지지가 나오는지 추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같이 차트 보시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보시죠. 우선 코스피 차트입니다. 코스피 차트는 오늘 그래도 양봉성 캔들로 유지를 해주면서 5이평선 부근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코스피는 그래도 운이 좋다면 이렇게 상승, 조정, 상승, 상승 N자형 파동까지는 나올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일단 이 전고점 부근 가면 이 내려오는 우하향하는 22평선과 검은색 선 242평이 겹쳐져 있는 저항이거든요. 그래서 이 노란색 부근에서는 저항을 맞을 확률이 있기 때문에 거기까지 혹시 상승이 나오는지 일단 지켜보고 거기 부근에서는 저항으로 작용을 하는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분봉상으로 보면 여기가 지지됐다가 강하게 깨졌으니 이 부분이 이제 저항이 될 수 있는데요. 10월 12일 목요일에는 조금 못 가서 <clears throat> 저항이 나왔고요. 다시 한번 이 구간까지 상승을 해줄 수 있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고 일봉상 상승 N자 파동 나오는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코스닥입니다. 코스닥 차트 보시면요. 오늘 마이너스 1.4%나 하락하면서 5이평선 저항을 받고요. 그 다음에 5이평선이 아래로 꺾이는 5이평 터닝 음봉이 완성되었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다시 하락반등 하락으로 꺼질 수 있는 흐름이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 전저점 부근 테스트하러 갈 가능성이 높아졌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30분 봉상으로 보면 일단 이렇게 삼각수렴 혹은 이렇게 박스권으로 매물 소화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일단 이렇게 삼각수렴으로 이제 진행이 되고 있는데 혹시나 이 하방으로 돌파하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전저점은 거의 열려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상방으로 돌파하면 이 전고점 부근, 그래서 상방으로 돌파하는지 하방으로 돌파하는지 내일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빠르게 관심 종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대화제약입니다. 대화제약 어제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일단은 이 상승 파동의 시작 부근에서 고점 라인까지 피보나치 비율을 그려보면 61.8 부근에서 오늘 아랫꼬리를 살짝 달았습니다. 그래서 이 부근이 이 거래량 터진 양봉의 종가기도 하고요. 그래서 여기 저항이 지지가 되는 자리, 강하게 돌파하고 지지가 될 수 있는 영역입니다. 그래서 이 영역에서 오늘 살짝 아랫꼬리가 나왔지만 그래도 그 아래도 유의미한 지지선이 있기 때문에 이 노란색 구간, 이 노란색 구간까지 좀 모아가는 전략, 그리고 그렇다면 이 올라오는 62평선과도 지지가 될 수 있는 여러 지지선이 겹쳐져 있기 때문에 이 과대 낙폭에 대한 기술적 반등을 노릴 수 있는 좋은 자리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광동제약입니다. 광동제약 최근에 이 박스권을 강하게 돌파해주는 장대양봉 파동이 나왔습니다. 그 뒤로 지금 첫 조정 진행 중인데요. 일단은 보면 중요한 지지 저항 자리들이 겹쳐져 있는 구간에 오늘 그 부근에서 살짝 아래꼬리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 장대양봉의 중심 부근에서도 겹치기 때문에 아래꼬리가 살짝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부근에서 지지가 잘 되는지 계속해서 지켜봐야 되는 구간인데요. 그래서 분봉상으로 보더라도 이 전저점 매물대, 이 저점 매물대에서 잘 지지가 되는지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펨트론입니다. 펨트론 어제 하락 추세선 돌파 이후에 오늘 도치 캔들로 마감을 했는데요. 거래량 줄어들면서 저항 부근에서 도치 캔들 매물 소화하는 움직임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이 어제 돌파 장대양봉의 중심 부근에서 지지 아래꼬리가 나오면서 잘 버텨주는 모습이 나왔고요. 그래서 분봉상으로 보면 이 하락하던 추세가 어제 돌파하고 지지되면서 한번 상승 파동이 더 나오고요. 오늘도 아침에 아래꼬리 지지, 그 다음에 오후에 이중바닥 지지가 나왔죠. 두 번 이렇게 상승 조정 상승 파동 이후에 한 번, 두 번 이중바닥을 만들면서 또 지지를 해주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크게 보면 지금 이렇게 저항대 부근에서 박스권으로 매물 소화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그래서 만약에 이 상단을 돌파한다면 오늘 이 지지받은 자리가 이중바닥을 만들면서 이렇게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 지지받은 자리가 오늘 큰 박스 관점에서 보면 박스 중심 자리입니다. 그래서 충분히 박스 상단 돌파하러 갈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래서 한번 계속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얼라인드입니다. 얼라인드 최근에 이 하락 추세선 강하게 돌파하는 파동이 한번 나왔다가 지금 3일째 조정 중인데요. 지금 보시면 일단 이 박스권이죠. 박스권이라고 할 수 있는데 박스권 상단 저항이 지지가 되는 영역, 그리고 이 장대양봉의 중심 부근에서 또 오늘 아래꼬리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부근에서는 지지를 해주려는 모습 아래꼬리로 확인을 해주었고요. 그래서 분봉상으로 봐도 여기 이제 지지가 될 수 있는 매물대가 좀 겹쳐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잘 지켜주는지 한번 계속해서 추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한미 반도체입니다. 한미 반도체 오늘 시장 대비 그래도 강하게 양봉성 캔들로 5이평선을 계속 유지를 해주고 있고요. 자, 분봉상으로 봐야 됩니다. 한미 반도체는 지금 이 앞에 매물대까지 포함을 해서요. 이렇게 크게 지금 박스권으로 매물 소화를 하고 있다고 보면 되는데, 자, 일단은 크게 봤을 때 여기 왼쪽 어깨, 오른쪽 어깨 하면서 역헤드 앤 숄더를 만들면서 지금 이 넥라인을 돌파를 한 상태고요. 돌파를 강하게 하고 다시 박스권으로 매물 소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매물 소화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이 미니 박스, 그래서 이 큰 박스 안에 미니 박스로 매물 소화를 하고 있고요. 그 자리가 역헤드 앤 숄더 넥라인 자리에서 지지를 계속 받고 있고, 그 다음에 큰 박스에서 중심보다 조금 위죠. 중심 부근에서 계속 지지를 해주면서 또 미니 박스 만들면서 매물 소화하고 있고, 그래서 결국에 여기 있는 매물들을 지금 소화하는 과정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 거래량도 줄어들고 있고요. 그래서 이 매물 소화가 잘 끝나면 이 박스 상단 돌파하면서 또 신고가 시세가 분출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계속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스맥입니다. 스맥 일단 월요일날 도치 캔들 나오고요. 어제 양봉 도치, 오늘도 양봉 도치 캔들 나오면서 지금 시장 대비 그래도 괜찮은 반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하락하는 추세선과 이 파란색 12평선에서 오늘 또 저항을 맞으면서 윗꼬리를 달았는데요. 일단 분봉상으로 봤을 때 이렇게 하락 채널선으로 조정 중이었는데 이 계속해서 저항을 받고 있습니다. 이 하락 추세선을. 근데 이 하락 추세선을 이제 돌파해 준다면 그때부터는 이제 눌림의 공략을 해도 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일단 중요한 지지였죠. 중요한 지지가 되던 영역 깨고 이제 오늘 저항으로 바뀌었습니다. 여기 저항으로 바뀐 걸 볼 수 있죠. 그래서 일단은 중요한 거는 이 지지가 되던 영역이 저항 매물 소화하고 여기를 돌파해 주어야 좀 단기 상방 추세로 돌릴 수 있기 때문에 여기 돌파를 해주는지 못 해주는지 한번 계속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일단은 이 일봉상 지지 영역에서 그래도 지지해 주려는 움직임이 보였기 때문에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가온칩스입니다. 가온칩스도 이제 반도체 관련주죠. 일단 강하게 하락을 하고 지금 일봉상 보시면 약간 역헤드 앤 숄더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22평선, 우하향하는 22평선 부근 매물을 소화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앞에 지지됐던 자리가 깨지고 저항으로 작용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 자리를 강하게 돌파를 해준다면 이 역헤드앤숄더의 목표치만큼 상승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상승이 나온다면 이 위에서 우하향하는 62평선까지는 그래도 한 10% 정도, 10% 조금 넘게 10% 초반 정도 열려있기 때문에 충분히 공략 가능해 보이고요. 그래서 30분 봉상으로도 봐도요. 이 박스권으로 매물 소화 중인데 계속 저점을 높이고 지켜주면서 박스 상단을 계속해서 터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박스 상단 돌파해주는지 못해주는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관심 종목 이거 말고도 이제 뭐 TFE나 주성 엔지니어링 계속 반도체 종목들은 괜찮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SK 하이닉스를 비롯해서요. SK 하이닉스도 이 어제 이 하락하던 추세선을 돌파하고 오늘 그 retest 자리에서 정확하게 아래꼬리를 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돌파 후에 눌림 지지, retest 지지 후에 다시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지켜봐야 되고요. SK 하이닉스가 이렇게 잘 버틴다면 이제 밑에 반도체주들, 한미반도체, 뭐 펨트론, TFE, 주성엔지니어링, HPSP 등등 다 지금 반도체주들이 시장 대비 강하게 이제 버티고 있기 때문에 좀 차트를 만들어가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도체 섹터들 계속해서 잘 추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도 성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